자, 오늘은 그 일러스트 기초 강좌 하트 그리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결과물은 이 정도가 되겠는데요. 아주 그 몇 가지 핵심적인 기능만 가지고도 충분히 남이 만들어 놓은 하트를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본인이 직접 만든 하트를 활용하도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 새 문서를 불러오고요. 자, 새로 만들기 그 A4 정도 사이즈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방향은 아무래도 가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제작. 자, 그리고 뭐 그냥 하게 되면은 아마 좀 애먹게 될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 하트를 그리기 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면 격자 표시, 보기 메뉴에 격자 표시, 그 다음에 그 격자에 물리기. 격자에 물린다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요 지금 네모난 요 간격 단위로 해서 이게 스냅이 돼요. 딱딱 달라붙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자, 일단 그 펜 툴로 펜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일단 그 하트를 그릴 때 일반적으로 찍고 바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모양이, 이 곡선 모양이 절대 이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자, delete를 지우고요. 자, 처음에 그 명심해야 될 게, 자, 클릭을 하시고 손을 떼는 게 아니라 클릭하시면서 상단으로 이렇게 올립니다. 상단으로 이렇게 상단으로. 자, 이 정도 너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칸 정도를 떼고 다시 끌기를 합니다. 같은 높이만큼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데, 여기서 그냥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밖에 원하는 모양이 나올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 방향선이거든요. 요 방향선 잘 보시면 틀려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지금 끄트머리가 원형으로 되어 있지만, 자, 여기 있는 요런 것들은 지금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다르죠. 사실은 요 포인트, 앵커 포인트라고 하는데, 이 포인트가 연결이 돼서 만들어지는데, 연결이 되면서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이 방향선이 어떤 형태를 갖다가 그 좌우를 하는데요. 요 방향선을 다시 Alt를 누른 상태에서 상단으로 똑같은 높이를 올려줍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M자 모양이 나오겠죠.
자, Alt를 누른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Alt를 누르고 방향을 바꾼다는 거. 자, 그 다음에는 뭐 적당한 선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섹시한 하트를 한다면 여기서 클릭을 하는 상태에서 밑으로 끌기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대로 하게 되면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아까 M자 저기 상단에 하트에 M자를 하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Alt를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다시 똑같은 높이로 하면 되고요. 자, 약간 뚱뚱한 느낌이 있는데, 자, 이 선택 툴을 선택하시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좌우를 잡아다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색상을 바꾸는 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견본이나 이런 데서, 자, 이 색깔은 선색은 빼고요. 여기 면 색깔을 선택해 준 상태에서 원하는 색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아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Alt를 이용해서 이제 방향을 바꾼다라는 거. 그게 사실 가장 포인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뭔가 이렇게 정확한 그 뭐 대칭이라든지 정확한 이미지를 만들 때는 그 격자를 켜고, 이 보기에 격자를 켜시고 격자에 몰리기까지 하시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